마케팅하는 분들이 좋아하는 재료가 불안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의 불안의 심리를 이용해서 물건을 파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이 좋아하는 재료가 있습니다. 역시 불안입니다. 사탄은 사람들의 불안한 심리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결국 낙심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현재의 불안함, 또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 이 불안함이 사람을 염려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보게 되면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이 쫓겨나서 무엇을 했습니까? 성을 쌓았죠. 자신의 아들 이름을 본따서 에녹성. 여러분, 이 성을 쌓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불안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염려하는 마음, 이 불안감, 그것을 두려움들, 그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날이 갈수록 미래를 예측하기 더 어렵습니다. 세상은 갈수록 빠르게 변화할 것입니다. 새로 생기는 직업들, 또 없어지는 직업의 종류들도 다양하고 변화무쌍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더 큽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 염려 때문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재물을 쌓습니다. 저는 재물을 쌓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중심이 어떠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재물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느냐. 만약 그 중심이 재물을 절대적으로 의지한다면 재물이 한순간에 날아가면 그의 소망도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예요. 왜? 재물에 소망을 두고 있었으니까, 재물을 의지하고 있었으니까 재물이 날아가는 동시에 그의 소망도 다 날아가는 거죠. 좌절하고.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 두면 여러분, 재물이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시고 취하시기도 하시고, 여러분, 우리 중심이 어떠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이제 베드로가 흩어진 교회들에게 쓴 편지인데, 이 베드로가 흩어진 교회들에게 편지를 쓸 당시 박해가 아주 심했습니다. 환난과 시험들이 참 많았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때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역시 경제도 불안하고 안보도 불안하고, 그러하다 보니 미래에 대해 더 불안해하고, 그래서 현재 또한 미래에 대해 우리가 불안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염려를 많이 하기 쉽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을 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염려합니까? 왜 자꾸 순간순간 염려를 합니까? 염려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 깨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절에 보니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깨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염려를 많이 하게 됩니다. 반면에 기도하면 기도하는 만큼 염려가 작아집니다. 기도하는 만큼 염려가 사라집니다. 염려거리가 생겼습니까? 그런데 내가 염려한다고 염려거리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염려함으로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하게 할 수 있느냐. 이건 무슨 말입니까? 염려한다고 해결된다는 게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할 기력이 있거든, 염려할 시간이 있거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염려함으로 너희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염려는 염려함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염려함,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러나 사실 대부분의 성도들이 염려만 하지 적극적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염려를 이길 지혜도 생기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능력이 생기고, 기도하는 자에게 염려거리가 해결될 길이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산 수영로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그 정필도 목사님의 간증이에요. 제가 정필도 목사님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한번 오셔서 설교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참 닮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 간증인데, 이 정필도 목사님이 살아오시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염려를 많이 하면서 자랐다라는 것입니다. 염려를 많이 하면서 자란 것이 너무 후회스럽고 부끄럽다라는 것입니다. 정필도 목사님 고등학교 졸업 사진을 보면 온 세상 짐을 다 홀로 짊어진 것처럼 수심이 가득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앨범 졸업 사진을 보면 지금도 처량한 느낌이 든다고 해요. 얼마나 근심 걱정을 많이 했으면 도대체 이런 표정으로 사진을 찍었을까? 사실 그 당시에는 사는 것이 정말 막막했다고 합니다. 공부는 잘하셨는데, 공부는 잘했는데 대학교 가는 것은 꿈도 못 꾸고 당장 먹고 사는 것이 시급했다고 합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부산 정필도 목사님은 서울대학교 졸업하셨어요. 근데 공부는 잘했지만은 대학 갈 엄두도 내지 못했다는 거죠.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것이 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 날마다 부르짖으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어떨 때는 정말 목숨을 걸고 목숨을 내놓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이 거의 끝날 무렵에 하나님께 응답받기 위해서 삼각산을 올라가셨다 합니다. 그런데 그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정말 이게 무릎까지 눈이 쌓일 정도였다고요. 근데 내가 저 산봉우리를 기어코 내가 올라가겠다. 응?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기도하겠다 마음을 먹고 올라가는데 이 눈이 와노니까 이제 미끄러운 거죠. 무릎까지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그래 가다가 수십 번 넘어졌대요. 응? 넘어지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막 낭떠러지에 떨어질 뻔도 하고. 그러나 기어코 그렇고 힘들게 힘들게 그렇게 봉우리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봉우리까지 올라왔는데 온몸이 땀으로 다 흠뻑 젖었다 그래요. 그런데 한겨울이니까 그 땀으로 젖었던 게 금방. 에? 그래서 나중에 이제 기도하려고 무릎 물 딱 꿇는데 그 얼음 깨지는 소리 있잖아요. 바지에 얼음 깨지는 소리 우두두둑 나더래요. 그래도 그는 목사님은 내가 하나님 응답받기 전에는, 내가 기도 응답받기 전에는 내가 절대 내가 이 산에서 내려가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결심을 하면서 기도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한참 기도하고 시간을 들여다보니까 한 20분밖에 안 지나갔더래요.
기도하려고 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기도하다 내려왔대요. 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신 거죠. 그래서 자신이 기도한 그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되었다고 합니다. 염려한 일들이 다 해결되었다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축복을 받았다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데, 최선의 것으로 주시는데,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며 염려하고 근심했던 것 지금 생각하면 너무 부끄럽고 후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당시에 염려하지 말고 열심히 기도만 했더라면, 염려하지 말고 날마다 찬양하고 감사하며 살았다면, 그러면 얼마나 좋았을까? 믿음의 말만 하면서 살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 다 준비해 놓으셨다. 하나님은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믿음의 말만 하면서 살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생각하면 너무너무 후회되고 부끄럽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현재 자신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축복을 해 주셨는지 알기 때문이라고 그럽니다. 고등학교 사진 보면 그렇게 수심이 가득했다 그러는데, 제가 같이 공부하던 목사님이 그 부산 수영로교회에서 세미나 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박사학위까지 받아갖고 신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있는데, 그 교회에서 세미나 한 적이 있대요. 부산 수영로교회에서 세미나 다 마치고 교수님들하고 정필도 목사님하고 같이 이래 차 마시고 대화를 하는데, 연세가 많으세요. 은퇴하지 오래되셨는데, 근데 피부가 하얗고 깨끗하고, 고등학교 3학년 사진은 그렇게 수심이 가득했던 사진이 얼굴이 아주 지금 환하다고 그럽니다. 응? 여러분, 염려하지 말고 깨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염려하지 말고 날마다 찬양하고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말만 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모든 것 다 준비해 놓으셨다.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믿음의 말을 하면서 깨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가장 큰 이유는 깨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깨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과거 아무리 믿음이 좋았다 해도 그 믿음이 점점 작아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점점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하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환난 시험을 이기고 마귀와 싸워 이기고 염려를 극복하는 길은 깨어 기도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더라도 깨어 기도하는 자는 안전한 줄 믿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죠. 그래서 예수님께 묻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냐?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는 힘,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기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기도만이 마귀를 물리치고 기도만이 마귀를 대적하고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하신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그러므로 깨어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누가 시험에 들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시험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시험에 들지 않습니까? 깨어 기도하는 사람이 시험에 들지 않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깨어 기도하는 사람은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시험이 그에게 와도 깨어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마귀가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녀도 기도하는 영혼은, 깨어 기도하는 영혼은 안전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염려할 기력이 있으면, 염려할 시간이 있으면 깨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왜 염려합니까? 염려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작아서 그럽니다. 9절 상반절 보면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여러분, 내가 믿음이 굳건하지 못해서, 내가 믿음이 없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굳건하지 못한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염려하고 염려가 많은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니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큰 영광 돌려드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선한 사업에 힘쓸 수 있을까? 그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으니까 맨날 먹고 사는 문제에만 매달리는 거예요. 맨날 먹고 사는 문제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동 염려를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예수님께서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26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우리는 생각하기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생각하기에 공중에 나는 새가 열심히 먹이를 찾아 날아다니고 수고해가지고 그 자기 힘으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기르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기르신다고 해요. 이렇게 공중의 새도 하나님께서 기르시는데 하물며 공중의 새보다 귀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기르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31절 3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하는 것, 먹고 사는 것만 구하는 것, 이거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우상 숭배하는 사람, 그들은 자신의 힘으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힘으로 살기 어려우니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 염려하지 말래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누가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까? 누가 먹이시고 입히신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먹고 사는 일에만 집중하고 먹고 사는 것만을 구하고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다 아신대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있어야 할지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합니다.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신다 그래요. 그러시면서 결론적으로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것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책임져 주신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삶이 중심이 되어야 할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즉 하나님께서 돌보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 생활을 우리가 되돌아보면 광야에는 물이 없습니다. 풀도 자라지 않습니다. 척박한 땅입니다. 여러분, 그것뿐입니까? 낮에는 엄청 덥고 밤에는 엄청 춥습니다. 전갈과 불뱀들의 위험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환경에서 40년이 아니라 1년도 버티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돌보시니 무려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40년 광야 생활하는 동안 굶어 죽은 사람 없습니다. 의복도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 합니다. 하나님이 건강도 지켜주셨습니다. 이렇듯 마냥 저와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건강 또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다 돌보시는데 뭐 미래 준비할 필요도 없네. 그죠? 어? 일을 하지 않아도 되겠네. 여러분, 아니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라 말씀하셨습니까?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특히 믿는 자들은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본을 보여야 되고 성실해야 됩니다. 여러분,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여러분 가꾸지 않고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그리고 하늘에서 열매 떨어지기 기다리면 아무리 기다려도 하나도 안 떨어집니다. 그죠? 열심히 밭을 매고 또 열심히 물을 주고, 여러분 열심히 수고에 땀을 흘려야 돼요.
근데 뭐예요? 열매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세요. 그죠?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고, 하나님 보세요. 비가 한번, 이게 비가 이래 많이 오니 지금 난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막 호우 경보 막 그 뭐 일기예보 떨어지고 이거 보면서, 야, 잠깐 이래도 이런데 정말 노아 홍수 때 40주야잖아요. 그죠? 낮밤 40일 내내 비가 왔으니까, 와, 40일 내내 비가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비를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르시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시고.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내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내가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일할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할 길들도 열어주시고, 사업도 열어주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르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공중의 새보다 들에 피는 꽃보다 비교되지 않게 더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그 믿음 안에서 염려를 극복하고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생사화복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 아닙니까? 죽고 사는 문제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여러분, 흥하고 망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뭐 힘쓰고 노력하고 잘하고 뭐 읽어보고 할래 해도, 여러분, 내가 흥하게 되는 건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그래요. 내가 아무리 힘쓰고 해도 여러분, 망하는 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그래요. 죽고 사는 문제도 다 하나님의 손에 있고, 흥하고 망하는 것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만 바라보고 사람 의지하고 재물 의지하고 환경 의지하다 보니까 염려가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경북 대구 근교에 있던 모 교회 이야기입니다. 그 교회에서 재정적으로 큰 몫을 담당하는 오부자가 있었다 합니다. 오부자, 성씨가 오씨가 아니고 그 집안이 부자 집안인데 형제가 오형제여서 오부자라고 했대요. 그런데 그 집이 부자이고 또한 교회의 많은 일들을 담당하고 있었다 합니다. 그런데 그 오부자가 사업 관계상 그곳을 떠나서 대구로 가게 되었다 합니다. 그렇게 오부자가 한꺼번에 이사를 가게 되니 교회 재직들은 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교회를 꾸려갈 힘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몇몇 재직들이 오부자가 옮겨간 대구교회 목사님을 찾아갔다 합니다. 그들은 그 교회 목사님 앞에서 한숨만 푹푹 내쉬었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목사님은 그들에게 물었다 합니다. 아니, 왜 그렇습니까? 교회에 무슨 큰 문제라도 있습니까? 그러자 그들은 이때다 싶어서, 예, 목사님, 우리 교회에 오부자가 한꺼번에 이사를 갔지 뭡니까? 그러니 우리 교회의 유지가 문제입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그래요. 그거 참 큰 문제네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걱정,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자 재직들은 눈이 희둥그레져서 놀라서 목사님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무슨 큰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자 목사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합니다. 그럼요, 큰 문제입니다. 아주 큰 문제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껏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오부자만 믿고 있었으니 이보다 더 큰 문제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때서야 재직들은 자신들의 불신앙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교회로 돌아와 자신들의 불신앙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굳게 믿었다 합니다. 그래서 그 후 오부자가 있을 때보다도 교회가 더 풍성해지는 은혜를 체험했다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고 사는 것, 흥하고 망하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신 분은 죽고 사는 문제가 그분 안에 있어요. 흥하게 하고 망하는 것이 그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모든 염려들 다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그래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그럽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만큼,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만큼 내가 염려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들을 굳게 믿는 믿음 안에 거하는 자는 여러분, 지금의 내 형편이 어떻든 간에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염려해요? 여러분, 깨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깨어 기도하는 자는 그 영혼은 항상 안전한 줄 믿습니다. 염려하지 않고 항상 안전한 거예요.
깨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깨어 기도하는 자는 시험에 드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큰 문제가 그 앞에 와도 그 문제 때문에 절대 시험에 들지 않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가 시험에 들고 넘어집니까? 깨어 기도하지 않는 자가 넘어지는. 시험에 들고 염려하고. 여러분, 오늘 요 두 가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믿음 안에서 깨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